안녕하십니까. 김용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용민이다.
네, 지금 반대 집회하느라고 조금 시끄럽긴 한데요. 저분들이 긴장 많이 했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오늘 날이 궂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많이 나와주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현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치는 성과를 내야 합니다. 이번에 저희 국회가 밥값 좀 했습니까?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에 밥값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김건희 특검법, 50억 클럽 특검법 통과돼서 즐거우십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즐거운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곤란해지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의가 실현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즐겁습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그 열기를 이렇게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작년부터 이 궂은 날씨에, 추운 날씨에, 그리고 뜨거운 여름에도 이 촛불 광장을 지키셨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국회 담벼락을 넘어서 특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용산의 담벼락을 넘어서 우리의 의지를 관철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특검법 통과시키자마자 뭐라고 합니까? 용산에서는 거부권 행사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 부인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권력을 마음대로 써도 되는 겁니까? 반드시 경고합니다. 반드시 이번 거부권 행사는 윤석열 정권의 몰락을 가져올 것입니다. 많이들 두려우신 것 같습니다. 저쪽은 이제 제 이름까지 얘기하시네요. 그럴수록 촛불 시민들이 승리합니다. 저분들의 두려움, 이 정권의 두려움을 저렇게 몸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을 장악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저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여의도에 여당이 없다라는 평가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우리 민주당은 안타깝게 정권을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힘도 정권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정권은 오직 검찰이 가져갔습니다. 대한민국의 여의도에는 여당이 없었습니다. 서초동에 검찰이 여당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당이 이제는 여의도로 진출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그만두고 여의도를 접수했습니다. 검찰 독재를 완성시키겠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과거 신군부 쿠데타 세력은 정권을 잡자마자 기존 정치 세력인 공화당을 해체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신군부가 중심이 된 민정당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검찰 쿠데타 세력, 검찰 특수부 세력들이 그 절차를 그대로 밟아갈 것입니다. 저들은 국민의힘을 와해시키고 자기들이 주인이 되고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런 정당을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특검법을 통과시켜 주셨던 것처럼 국민의힘을 와해시키고 검찰 독재 정당을 만든 것을 반드시 막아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정치인들 그 길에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검법 통과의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이 자리에 섰고, 앞으로는 이 검찰 독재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진정한 민주 국가를 만드는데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하겠다는 약속으로 이 자리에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